형님들 또 오늘은 또 어떤 거를 뽑으려고? 형 공겜 티셔츠 입고 하자고?
그 현실이 아니라고 생각을
알았어. 일단 갈아입고 올게요. 응 구라고 이미 입었어. <laughs> 응 이미 입었어. 잉링모병. <laughs>
늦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일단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공포게임 청산이 날이고요. 룰렛을 열었는데 미친 공기견들이 0.03%를 뽑았습니다.
진짜 띵훈이는 티셔츠 속에 이미 봉인당했네.
예. 쌈쌈. 이 미친 공기견들이 또 안 뽑혀요.
공기 겨는 다음에도 확률을 뚫을 것이야.
그렇게 하면.
호홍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분이 뽑은 분인데 아주 나쁜 악질 공기견입니다.
공기견은 살아있다.
아주 <laughs> 아, 미친 스마트컴, 미친 스마트컴, 미친 스마트컴, 미친 스마트컴, 안돼 씨발. 아니 씨.
설치 존나 빠르죠. 크크루에 밀리.
앞에 조명이야. 불 껐어. 아 씨발.
내심 명훈 공겜 내성 생길까봐 걱정했는데 아닌가 보네. 다행이다.
아!
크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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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좀 할게요. 아니 씨발 새끼가. 아니 이 새끼 뭐야? 아 씨발.
지안글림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Hello? Your pizza's here.
벌써부터 oh my.
아.
이 게임은 6시까지 생존하는 것입니다. 물론 인형으로부터 생존이에요.
뭐지? 그들은 나를 거기에 가뒀습니다. 씨, 뭐야? 뭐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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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씨발.
이 집 잘하네.
아니 어떻게 이거 게임이, 아니 왜 이렇게 불친절해 게임이. 그러니까 바로 그냥 생지옥에 던져버리는 게 어디 있냐고 대체. 뭘 알 때까지 해 씨발. 면상에다가 그냥 갑자기 빡 하고 나오는데 씨발 새끼들아.
깨는 법은 부엌 쪽 화이트보드에 있어요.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미안해, 미안해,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아유, 이 새끼 어떻게 해야 돼? 공룡법 알려줘. 미안해, 공룡법 알려줘.
부엌에 화이트보드 있어요.
부엌이 어디야? 부엌이 어디야? 나 여기 집 처음 온다고. 집에 처음 온다고. 집에. 루, 돈 그녀를 보지 마. 야, 움직이지 마. Don't move. 아, 오케이. 어, 씨발 뭐야, 쟤. 그녀를 보지 마. 그녀를 보지 마. 그녀를 보지 마. 아, 보지 마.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어떻게? 보지 말라면서요. 씨발 보지 말라면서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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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ye contact, eye contact, eye contact, 씨발 새끼야. 잠깐. 어떻게 하지? 이제 어떻게? 이제 어떻게? 야, 이제 어떻게? 이제 뭐야? 어떻게 하는? 반대인가 봐. 이 새끼가 낚시를 해놨어. 어디 있어? 봐야 돼, 봐야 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리티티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손전등. 자, 손전등 갖고 와야 돼. 여기를 어떻게? 닿지 마세요, 제발. 잠깐만, 나 손전등 없어. 잠깐만. 손전등 여기 있었잖아. 손전등 어디 있어? 뭐야, 손전등 내가 끼고 있어. 내 손전등 꼈어요. 내가 손전등 꼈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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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너 빨리 꺼져. 빨리 꺼. 시간이 안 가. 뭐야? 아, 누구야? 뭐야? 아, 씨발.
쿠크세이튼 어서오고 키키윽.
아, 씨발. 아, 왜 안 가? 아. 어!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어? 오, 씨. 아! 개새끼들아, 그만 나와, 씨발. 이 개새끼 누구야, 이거. 완 이거 칠판에 쳐 적은 새끼 누구야, 이거. 시청자 중에 한 명이야, 이거. <laughs> 아, 이제 귀여워요, 그냥 아주. 이제 놀아주는 방법을 좀 터득하니까, 애들이 좀 이제 귀여워졌네. 한번 탐험을 한번 떠나볼까? 아, 우리. 어있었지? 야, 일단 봐. 어디야, 씨발.
명훈님이 놀아주는 걸까 애들이 놀아주는 걸까?
어디야, 씨발. 어디야, 씨발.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나 여기 있을래. 나 여기 있을래. 나 여기 있을래, 여기. 힌트 또 없나, 힌트? 어? 저리 가. 저리 가.
이제 좀 익숙하니까 옆 창고에 있는 아이도 같이 놀아주시면 안 되나요?
아, 지가 알아서 나중에 놀러 오겠죠. 놀고 싶으면, 씨발. 이제 2시야? 체스터에서 도망치지 마. 체스터? 어? 아니, 이 새끼 뭔 소리야, 이거? 이거 도망가야 되나 본데? 나자, 씨발 새끼. 야, 이거 어떻게 나가? 아니, 얘랑 같이 나왔어요. 갑자기 코크세이튼 나오면은 그럼 이거 안 돼, 이거. 아, 어떻게 하냐? 다른 방 여긴만 나가도 되나? 언제 끝나, 씨발. 5분이 왜 안 지나요? 5분이 왜 안 지나요? 5분이. 안 되다. 씨발. 아, 다 깼는데, 씨발.
이 넓은 집에서 방 두 개만 쓰시네요. 자가격리 시오티으치읒.
집 구경 좀요.
집주인이 아니라 안 돼요. 너무 어두운데, 밖에? 밖에 씨발 불 다 꺼졌어. 걔 안 나온다? 오!
자밥 새끼. 하? 자밥 새끼. 새로네. 너무 재밌지 않니? 아니? 너무 재밌지 않니? 뭔 개소리지?
먹인 애들이 명훈님 놀아주고
있었어! 아유, 씨발, 어디 갔어? 또 아니, 안 보여, 이거. 야, 개빨라야 돼. 아니, 뒤에. 아, 잠깐만. 아, 나 목이 너무 아프다. 잠깐만.
너무 재밌지 않니? 너무 재밌지 않니? 너무 재밌지 않니?
아니, 너무 안 가. 아! 아, 뭐야! 개새끼야! 뭐야! 야, 두 마리! 뭐야! 연속으로 두 번 나왔어! 뭐야! 아니, 이게 말도 안 되는, 이게 어떻게, 이거 어까? 아! 나가! 어, 까까까! 어! 어! 나가야 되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아, 나 어지러워. 소리 너무 안 질러서 어지러워. 아! 아! 어! 오! 씨발, 안 보인다. 힌트 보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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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발년은 또 뭐야? 야, 네 마리라고? 네 마리가 말이 돼? 어둠 속에서 찾아라? 그리고 이렇게 찾아야 되는 거야. 75, 74, 73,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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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까이 가라고? 가까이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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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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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야 되나봐. 야, 찾아야 돼! 야, 이 새끼 찾아야 돼! 빨리 찾아야 돼! 이 시간초 제한이었어! 야, 야! 방이 또 있어! 아, 미친, 씨. 야, 여기 닫혀있어? 여기 못 가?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어딨어? 야, 에밀리야! 야, 놀고 싶다고, 니랑!
아깐 도망다니더니 이젠 고스트 헌팅하러 다니시네.
니랑! 니랑 놀고 싶다고! 오케이, 여기다. 찾았다. 오케이. 자, 놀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빨리, 빨리. 아니, 뭐야. 야, 다 돌아봤는데 없어! 잠깐만, 침착해. 무조건 있을 거. 아니, 왜 없어? 진짜 왜 없어? 야, 진짜 왜 없어? 뭐야? 뭐야, 버그야, 이거! 버그야, 버그! 버그! 버그야, 뭐야? 버그야, 뭐야? 어딨어? 어딨어, 진짜. 진짜 어딨어? 아, 진짜, 진짜 어딨어? 진짜 어딨어? 아!
늦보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달아서 이가 썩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없어. 아니, 이게 없어. 아, 나 안 봐. 아, 눈 감아. 아, 미친 개새끼.
아, 씨발, 열대리도 뛰어들어. 에라이 모르겠다. 씨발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야, 여기 밑에 뭐 있는 거 같은데? 밑에서 갑자기 다가오는데? 여기 쳐 숨어 있었던 거 아님? 그러면 설마 안방 안쪽에 안 들어가 봤거든? 뭐야, 설마 여기 숨어 있었었어? 아, 저기 찾았다. 미친 오빠. 얘도 빨리 놀고 싶어가지고 드디어 이제 그냥 이 새끼 그냥 억바 좀 해줘야겠다. 씨발, 그냥 얘가 더 이상 못 찾으니까 얘도 화가 났어. 이제 더 이상. 5시다. 5시다. 아, 이번엔 뭘까? 어? 10초 뭐야? 모두 놀고 날 찾아. 맞다! 아, 찾았어! 아! 와, 미친! 야, 이거! 야, 존나 어려워. 야, 이거 말이야. 와, 불 켜면 이것도 안 돼. 아니, 6분을 버티라고요, 이거를? 창고 봤냐? 아, 나와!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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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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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아! 아, 아! 아니, 왜 안 걸어? 아, 난이도 말 안 돼. 난이도 진짜 미친 난이도야. 어떻게 찾아? 아니, 어떻게 찾아? 아니, 어딨냐고요! 히히야, 어딨어 또? 히히야! 아니, 안 보여! 어! 어! 씨발 새끼야, 여기서 뭐 있으면 어떡해, 씨발. 표정 보소. 아! 히히야! 아! 야, 이 새끼 또 잡힐 뻔했어. 아, 나와! 나와! 길막 씨발 새끼야! 맞냐, 이거? 공포게임 아니, 개그게임 아니었어, 이거? 아니, 이걸 6분을 버티라고?
이거 정 안 되면 그냥 보내줘. 억까야 너무.
아니, 켜낭 뽑으신 분이 저렇게 말씀하셨는데? 두 번만 더 해보고. 희야 어딨어? 아! 유기하겠습니다. 미친 게임 못 깨, 이거.
소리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못 깨, 이거. 아, 나 어지러워. 아, 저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에? 아유, 또 우리 공포게임 또 룰렛 또 뽑으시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또 하자고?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 에밀리랑 이제 놀기 싫어요. 미친 새끼가 놀자고 하면서 지만 유리한 게임 하는데 족같아서 안 해요. 그냥 새끼랑 쳐 안 놀아.
리꼬님 별풍선 5개
놀 사람 많아.
마지막 페이지 영상이나 그러면 좀 볼까? 얘는 제가 또 공포게임 또 감별사로서, 에? 약간 갑툭튀 one tool 정도로, 예, 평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돼요. 예?
명훈님 고생하셨습니다. 마이 5시까지 버티신 것도 대단하십니다.
또 해내고 말았다 명훈. 한 단계 성장해버렸다. 와, 처음에 BGM 보소. 몇 시간 전이 나지? 와, 처음 이제 개무서웠는데 그냥. 씨. 미친놈이구나 이 새끼. <laughs> 설정하는데 갑자기 다시 보니까 좀 웃기긴 하네. 아, 씨발 깜짝아. 아, 그래도 많이 안 쫄고 뭔가 움직이려고 한다. 한 단계 성장했을지도. 어떻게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 이 새끼 따라오고 있었구나. <laughs> 아, 일단 삭제합시다. 어떻게 삭제하죠? 나와 이 새끼야. 바로 설치 제거. 컷. 힘들어. 빨리 그냥 파피나 나와라. 아, 진짜 힘들어 죽겠다. 에밀리 깼냐고요? 깼다고 칩시다. 깼다고 칩시다 여러분. 인정? 아니 무서워서는 안 했어. 룰렛 뽑은 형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요약 화딱지가 난다. 어? 아니죠, 인정이죠?
아쉽긴 해.
안 아쉽죠? 최선을 또 다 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진짜로 그 억까 겹쳐지면서 시청자분들도 화가 났어요. 아, 오늘 일단 공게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오늘의 공게임 리뷰 평가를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예, 명훈이 공게임 평가. 자, 여러분 나중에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에밀리와 놀고 싶어 별점 5개 만점 중에 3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로서 한번 좀 평가를 좀 드리자면은, 무슨 전문가가 빤스런 하냐고? 아니, 빤스런 안 했다고요. 처음에는 좀 놀고 싶어질지도 였지만 후반에는 놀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다. 애새끼가 싸가지가 없어요. 이렇게 하고 이번 공포게임 평가 한번 이제 마치고요. 그래도 예, 놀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놀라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요. 오랜만에 여러분들 공포게임, 네. 다음 공포게임은 퍼피가 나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바이루. 힘들어.